예, 오래간만에 다목적용으로 이동식 비닐하우스를 한번 어, 만들어 봤습니다. 간단하게 만들었고, 밑에는 우드로 해서 이렇게 나무못으로 했고, 그 다음에 폴대는 이렇게 기둥을 못을 줘 가지고 구멍을 내서 이렇게 구멍을 냈고, 위에 이렇게 만들어서 초간편으로 지금은 이제 시멘트 바닥 위에 어, 설치를 했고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필요하면은 밭으로, 이 밭으로 다 나가서 이동식으로 쓸 건데, 진짜 요게 사용 가능성이 있는지 아니면은 바람에 날려 가겠는지 요거를 실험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날아갈 것 같습니까? 절대 날아가지는 않을 것 같고, 요거는 뺐다 붙였다 다시 보시면은 요거는 못으로 줘서 요거를 이렇게 빼고 드러내고 하면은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쪽도 보면은 못으로 주어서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꽂기만 하면은 쉽게 나름대로 설치 가능하도록 설치를 했는데, 어떻게 한 조립하는데 한 십 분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효용성은 최고가 되지 않을까. 시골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